베리야! 베리야! 어구 귀여워! 응? 집에서 탈출. 카메라 피해서 절로 갔어. 베리야, 이리 와봐. 일로 와봐. 비 온다. 집에 들어갔어. <laughs> 비 오네. 알맞게 익어가는 중이었는데 차 빼라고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불었을 것 같아. 아, 불었어. 간도 못하고 페퍼론치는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맛있다. 망했는데 맛있어. 아빠가 키운 마늘. 지금 다 먹음. 다시 공부 시작. 이렇게 먹어야 돼. 썼던 거에는 알코올을 뿌려. 아, 지금 다 됐는데 또 갑자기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토리 산책 좀 시켜달래. 아씨, 오늘 먹을 운이 없네. 도리야, 오늘 산책을 못했었어. 언니가 해주니까 좋지? 앉아. 앉아. 싫어. 양말 물어오겠지. 뻔하지. 에이그. 앉아. 앉아.
양말 성애자. 오. 오. 또리는 사물놀이 하면 잘할 거야. 운동 끝. 방에 에어컨이 없어서 너무 습해가지고 지금 거실에 나와 있어. 좀 더 하다가 자야지.
올릴 거야?
어, 그럼.
먹어도 돼? 안 나오지?
어. 아이고, 얼굴 나왔네? <laughs> 유출. 어때, 이거 좋지?
응, 이거 좋다. 근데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그럼. 형부가 집에서 부모님이 농사 지으시는데 배추 두 포기 갖다 주셨어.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배추국 해먹고 오늘은 비 오니까 배추전 해먹을 거야. 잘 먹겠습니다, 형부. 오늘도 엄청 비가 와서 배추전 해먹을 거야. 나는 올리브유로 할 거야. 요새 건강 생각해. 파를 몇 개 올려. 나는 고추도, 홍고추 몇 개, 한 개. 아빠가 준 호박도 있어가지고 그냥 하는 김에 호박전도 하려고. 난 강원도 사니까 배추전이 뭔지 몰랐는데 그때 씨가 경상도 사람들은 배추전 많이 먹는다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좋아하셔서 자주 먹었다 했잖아. 맛있더라고. 먹겠습니다. 호박부터 먹어야지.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맛있어. 호박. 맛있다. 너네도 해먹어. 다 먹음. 9시 넘어서 오면 다 세일이야. 그래서 일부러 9시 넘어서 왔어. 히히. 이렇게 목에 너무 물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이거를 항상 냉동실에 쟁여놓지. 뭔가 편한 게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30 맞아? 팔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이만큼 샀어. 맞다. 주차장도 숲이야. 정말 강남역 맛집이야? 육수내기. 아빠가 직접 기른 들깨 들기름.
Sometimes you
된 거를 병합하고자 할 때 이 병합하는 과정이 이 머지 부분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음.
이거랑 팽이버섯.
친구네. 호두를 두 마리 키우더라. 도대체 나한테 고기. 외부인한테 막 괜찮아.
저 청양고추도 같이.
예, 같이. 이거 지도 다 몰래 숨어서 먹었을 거 아니야. <laughs> 숨어서 먹다가 들켰더니. 아.
내 거가 저거 2,000원, 3,000원, 그 뭐지? 4,000원. 언니 게 4,000원.
청양고추 비싸요. 한 장도 4만 원 넘어요. 4만 원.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이소는 고객 여러분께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신뢰받는 브랜드로 노력하겠습니다.
값을 갖다가 배열방에 넣어놓고 이 배열방에 있는 값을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 오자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 오는데 이럴 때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 인덱스 값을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나 요리하는 영상 찍을 거야. 너 조용히 해. 고추장. 짠. 고춧가루 다 날려. 아씨, 너무 많이 했나? 골뱅이. 맛있을 것 같아. 양이 너무 많아. 난 소면이 좋아. 난 두꺼우면 싫어. 아씨. 아씨, 예쁘게 잘 담겼었는데, 이씨. 이씨, 망했다. 난 요리가 싫어. 요리하는 거 재미없어. 완성. 이거는 디냐라는 과일인데, 여름에 7, 8월 이때 먹을 수 있는 거야. 그 전에도 나오긴 하는데 그 전에 나온 거 먹으면 배가 아플 수도 있어. 그래서 보통 7월, 8월에 나온 게 제일 맛있고, 이거는 이런 모양도 있고 동그랗게 노란색 모양도 있어. 그거는 나중에 또 먹고 보여줄게. 열면 이렇게 생겼어. 약간 참외와 멜론 사이? 여름 되면은 이제 처음에 체리하고 딸기의 철이 와. 그다음에 그게 끝나면 복숭아, 자두 이런 거고, 그다음에 이 디냐 마지막 여름 막바지.
Дыня랑 수박을 많이 먹는 시즌이 오면 이제 너희에게 좋은 날은 끝났다. 이제 여름은 끝났다. 너희들 겨울을 준비해라. 일종의 약간의 슬픈 상황이 되지. 짜잔. 녹물 나와. 세면대에서 홍차가 나온다. 무료 홍차. 미용실에 갈 거예요. 마스크 없으면 들어오지 말래. 까꿍. 시원하구만. 여기. 슬슬 슬슬.
Сирек болады.
кішкене ғана, кішкене ғана.
Иә, кішкене астынан ғана.
응. Мениқюр ана 저는 былай. Абай. 응. 짠! 레몬하고 라임이 들어있는 콜라래. 내가 콜라를 산 이유는 그냥 콜라를 먹지 않지. 짠! 오늘의 저녁은 피자다. 페페로니 피자를 시켰는데 이거는 여기 뜨라토리아라는 식당에서 시켰어. 누르술탄에서는 꽤 유명한 식당 중에 하나야. 피자를 먹을 때, 여러분, 피자를 먹을 때 무엇이 필요하죠? 무엇이 필요합니까? 타바스코. 타바스코가 필수죠? 이 타바스코 슈퍼에 가면 진짜 비싸. 하지만 나는 이 타바스코가 항상 냉장고에 있지. 여기는 무슬림 국가잖아. 그래서 이 소세지가 할랄 소세지야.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그 미국식 페페로니가 아니야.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맛이 꽤 괜찮아. 꽤겐. 벌써 반이나 먹었다.
더 먹을 것인가? 여기서 멈출 것인가? 벌써 이만큼 먹었다. 콜라는 이만큼 마셨다. 이거 1리터짜리인데. 오늘 연어를 먹으려고 킹피셔라는 알마티에 있는 회사에서 연어를 시켰거든? 이게 깡깡 얼어서 왔어. 얘 꼬리 봐. 그리고 가격도 엄청 올라가지고 내가 사 먹은 이래 최고 가격을 내고 지금 이거 언제 먹어? 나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찹쌀이 들어가는.
다소곳하게 붙이고 있구만. 야, 짠해. <laughs> 짠해.
물론 맛이 다 되진 않았지만.
보이나? 좋다.